0이 아닌 실수 전체 집합을 정의역으로 하는 함수 fx가 다음 같은 구간함수입니다. 양수일 때는 1이 되고요. 음수일 때는 입력값이 0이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됐죠? 자, 다음 등식을 만족한다라고 했는데, 자, 공통수학 1에서 했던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루트의 A랑, 자, 루트의 A랑 루트의 B 두 개 곱했습니다. 곱하면 하나로 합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맞지? 하나로 합칠 수가 있는데 항상 하나로 합치면 됩니다. 근데 마이너스가 딱 추가되는 경우가 안 했었어. 이 마이너스가 추가되는 경우는 언제입니까? 그치? A도 음수고요. A도 음수고 B도 음수일 때, 둘 다 음수일 때에 다음 등식이 성립하는 거지. 부호를 가르치고 있는 거지. 마찬가지로 루트 B분의 루트 A야. 루트 B분의 루트 A 또한 하나로 합칠 수가 있죠. 이렇게. 항상 하나로 합치면 되는데 언제 마이너스가 딱 추가되는 경우가 딱 하나 있다. 그지? 이건 언제입니까? 언제 그렇다고? 요 놈은 그렇지. 분자 A는 0보다 크나 같고요. 분모만 음수 때, 분모만 음수야. 분모는 0이 될 수는 없으니까 요래 돼야 되죠. 요때 하나로 합칠 수가 있는 거지. 요 케이스를 지금 물어보고 있는 거야. 자, 그냥 그대로 갈게요. 요 놈은 분수 루트가 밑에 분수의 루트가 하나로 합쳐졌는데 지금 마이너스 추가되었단 말은 그대로 적어볼게요. 분자에 있는 D 빼기 B죠. D 빼기 B는 뭐 0보다 크나 같고. 맞지? 근데 0이 아닌 서로 다른 세 실수에 이렇게 했으니까 서로 다르다 했으니까 0은 나올 수가 없어. D 빼기 B가 뭐가 된단 말이야? 양수이고요. 이렇게. 분모에는 C 빼기 A가 뭐라고? C 빼기 A가 음수죠. 서로 다르다 했으니까 절대 0이 나올 수 없습니다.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요 정보 좋고, 요 놈은 곱하기가 하나로 합쳐지면서 마이너스 추가된 케이스니까 마찬가지로 AC가 둘 다 음수죠. AC가 음수고요. 0은 될 수가 없죠. 서로 0이 아닌 서로 했으니까. 마찬가지로 BD도 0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음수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요까지의 정보지. 이 주어진 식에 줬는 정보는 요 정보들이에요. 요 정보들. 맞지? 자, 이걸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면 D하고 B하고 중에 누가 더 큽니까? D가 더 크네요. D가 B보다 더 크고요. 이렇게. C하고 A 중에 누가 더 크죠? C하고 A 중에 A가 더 크고요. 이렇게. 자, 곱해서 부호가 서로 다르단 말은, 음수란 말은 A와 C의 부호가 곱해서 음수란 말은 하나는 양수, 하나는 음수란 뜻입니다. B와 C의 부호가 서로 다르니까 C는 지금 음수가 돼야 되죠. 그래서 0보다는 왜 되지? 작아야 돼. C가 음수니까. 자, 이렇게 합니다. C는 0보다는 C가 음수입니다. 작고요. A가 양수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 BD 곱해서 음수니까 B와 D의 부호가 서로 다른데 D가 더 크니까 D가 양수가 되겠죠. 이번에는 D가 양수고요. B가 음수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자, 답을 적어보면 이래 되겠네요. 이거 밑에 좀 내려올까?
자, 바로 답 적어볼게요. FA야. A가 지금 뭐였죠? A가 양수입니다. 0보다 크지? A가 양수면 얼마 된다고? 1이라고. 아, 요놈 1로 나올 거니까 1 곱하기 500이 되겠죠. 500이 됩니다. 500. FB인데 B는 보다시피 음수입니다. 맞지? 0보다 음수가 되면 뭐가 0이 나온다고. 이건 그냥 없어지겠네. 0이 될 것이고. 0이랑 B랑 곱해봐서 없어질 것이고. FC, C가 또 뭐죠? C가 또 음수입니다. 0보다 작으니까 또 0이 나올 것이니까 없어질 것이고. 됐지? D라는 놈은 보다시피 D는 양수니까 요건 1로 나오겠죠. 요거 1로 나올 것이고. 답은 얼마야? 501이 답이 되겠네. 501. 이게 최종적인 답입니다.